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과 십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일과 우리가 그분 앞에 모이는 일을 두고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영이나 말이나 우리에게서 받았다고 하는 편지에 속아서 주님의 날이 벌써 왔다고 생각하게 되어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당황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어떤 방식으로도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날이 오기 전에 먼저 믿음을 배신하는 일이 생기고 불법자 곧 멸망의 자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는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이나 예배의 대상이 되는 모든 것에 대항하고 그를, 어, 그들 위로 자기를 높이는 자인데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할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이런 일을 여러분에게 거듭 말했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까? 십삼 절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의 일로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시려고 처음부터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복음으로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든든히 서서 우리의 말이나 편지로 배운 전통을 굳게 지키십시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로 영원한 위로와 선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여러분의 마음을 격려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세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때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시한부 종말론이 유행처럼 쏟아졌을 때가 있었습니다. 대충 이제 이천 년대가 시작되기 직전, 그러니까 새천년이 시작되기 전에 뭐 종말이 온다, 이런 주장들이었어요. 이 천년이 끝나고 새천년이 시작된다는 것에 대해 사람들이 기대도 가졌지만, 아, 참 어떤 세상이 올까? 세상이 어떻게 변할까? 이제 이런 두려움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주장들이 사람들에게 먹혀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이 다미선교회라는 데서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휴거가 일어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직장도 그만두고 집 팔아서 함께 모여서 공동생활을 하기도 했었지요. 십육 세기 사람이라고 하는 노스트라다무스라는 사람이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에 지구가 멸망한다고 예언했다고 해서 또 그때쯤에 전 세계가 뒤숭숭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뭐 우리 사회를 저 뒤흔들 만한 그런 시한부 종말론 얘기는 잘 안 들리는데요. 그 이단 종파를 연구하는 사람들 얘기는 지금도 이단들에서 끊임없이 시한부 종말론 얘기를 한다 그래요. 그 이단의 특징이 논리적으로 성도들을 설득하려고 하지 않고 공포를 주입해서 성도들에게 충성을 강요하는 것인데, 이 시한부 종말론이라는 게 공포를 주입하기에 아주 좋은 소재이기 때문에 결코 포기할 수가 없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실 이 종말의 문제는 교회에서도 다루기가 쉽지 않아요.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시는지, 주님이 어떤 모습으로 다시 오시는지, 주님이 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는 뭐 성도들이 끊임없이 궁금해하는 내용인데 뭐 다 받아들일, 쉽게 이해할 만한 그런 설명을 하기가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이유가, 이 종말론이 설명도 어렵고 오해도 많은 이유가 이 시간에 대한 우리의 사고방식이 성경이 말하는 것과 다르기 때문이기도 해요. 우리는 시간을 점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따지죠. 종말에 대해서도 그래요. 종말에 대한 우리의 관심의 초점은 이 점에 가 있습니다. 어, 언제 오느냐, 어, 어느 시점에 오느냐, 몇 년, 몇 월, 며칠에 오느냐. 이 점에 우리의 관심이 쏠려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시한부 종말론, 종말론이라는 게 어떤 시점을 종말이라고 딱 점을 찍어 놓기 때문에 에, 그때의 모든 게 이제 쏠리도록 만드는 작용도 하죠. 그래서 뭐, 뭐 며칠이 남았다, 몇 년이 남았다, 그렇게 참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라는 시간, 현재라는 점과 종말이라는 그 점, 두 점을 딱 찍어놓고 그 둘 사이를 연결하는 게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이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그 남은 시간을 오로지 종말만 기다리면서 하늘만 바라보고 산단 말이에요. 직장도 그만두고 집도 팔고 하늘만 쳐다보고 주님만 기다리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이 시한부 종말론이 특히 그게 심해요. 시한부 종말론은 시간을 오로지 점으로만 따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종말의 때는 점이 아니고 또 점과 점을 이은 선이 아니고 공간입니다. 시대라고 하는 공간이에요. 우리가 이미 종말이라는 공간 속에 들어와 있다라는 얘기죠. 종말이 언제 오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이미 우리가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종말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 종말이라는 공간에서, 종말의 시대라는 공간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성경은 여기에 초점을 두고 있어요. 점이 아니고 공간에 방, 방점을 찍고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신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주인이 그에게 자기 집 하인들을 통솔하게 하고 제때에 양식을 내주라고 맡겼으면 그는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하고 있는 그 종은 복이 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그러니까 종말의 시대를 살면서 주인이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종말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올바른 태도다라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종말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시대에도 지금처럼 종말에 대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잘못된 가르침들이 많이 있었고 그게 성도들을 혼란에 빠뜨렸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먼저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도록 주님의 날이 가까웠고 구원이 가까웠다고 격려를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이야기를 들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 바울의 얘기를 오해했어요. 역시 그 사람들도 이 종말을 점으로 생각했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불과 며칠 사이에 이루어진다, 혹은 뭐 길어야 몇 년 안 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종말론적인 열광에 사로잡혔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미 재림하셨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바울이 금방 오신다고 했으니까 바울의 편지를 받은 지 이제 얼마 지났으니까 이미 예수님 오셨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생겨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열광에 사로잡혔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시한부 종말론에 빠진 이런 모습들이 막 교회 안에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다, 다 그만두고 일도 그만두고 가정도 버리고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기도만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를 다시 씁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는 주님의 날이 가까이 왔지만 아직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바울은 주님의 날, 그러니까 마지막 날, 이건 점이 아니고 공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날이 언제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이미 시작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그러므로 성도들이 지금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시한부 종말론에 빠진 사람들처럼 현실을 무시하고 현실에서 도피해서 하늘만 보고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하고 있는, 주인이 맡긴 일을 잘 감당하고 있는 그 종은 복이 있다. 예수님 말씀처럼 지금 교회가 해야 할 일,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을 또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이 종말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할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비유 말씀이 나오잖아요. 심판의 날에 하나님이 모든 민족을 양과 염소로 가르듯이 갈라놓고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한쪽에 선 사람들에게 내 아버지께 복을 받는, 받은 사람들아 와서 창세 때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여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어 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었다. 그리고 다른 쪽에 산 사람들에게는 너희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이 얘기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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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했느냐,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안 한 사람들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하늘만 바라보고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을 외면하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은 심판을 받을 것이고, 종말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종말의 시대를 충성스럽게 살았던 사람을, 사람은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 말씀이에요. 오늘 바울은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올바른 지식과 믿음을 가지도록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들에게 권면합니다. 일 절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일과 우리가 그분 앞에 모이는 일을 두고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라고 합니다. 바울은 간청한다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이 말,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그, 그런데 교회가 지금 얼마나 혼란에 빠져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합니다. 이 절에서 바울은 영이나 말이나 바울에게 받았다고 주장하는 편지에 속지 말라고 합니다. 그 시한부 종말론 얘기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내가 영적으로 환상을 보았다, 계시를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미선교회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서도 누가 환상을 봤다, 계시를 받았다, 이런 얘기를 지속적으로 했고, 그러면서 이게 한두 사람이 본 게 아니고 여럿이 같이 봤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영적으로 무슨 환상을 보았다 그래서 그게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아니거든요. 바울도 여기서 영적인 어떤 것을 속지 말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심지어 바울이 보낸 편지라고 하는 문서가 돌아다니는 모양이에요. 근데 바울은 나는 그런 편지 보낸 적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 환상이나 계시나 바울이 썼다고 하는 편지의 내용이 뭐겠어요? 주님의 날이 벌써 왔다. 주님 벌써 재림하셨다. 그런 내용이란 말이에요. 사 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재림하셔서 이미 세상에서 하나님으로 군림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그런 환상이나 혹은 바울의 편지에 써 있다는 거예요. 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 이런 말에 속아서 잘못된 믿음에 빠지고 마음이 요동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걱정했습니다. 바울이 늘 하는 얘기지만 사람들은 왜 이렇게 쉽게 거짓 복음에 빠지는 것일까요? 바울이 그렇게 열심히 가르치고 자세하게 알려주었는데 어쩌면 그렇게 쉽게 진리를 버리고 거짓을 택하는 것일까요? 기준이 달라서 그래요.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생각이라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드는 말, 자기 생각과 맞는 말을 진리라고 믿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런 자기 생각에 맞는 말이 진리라고 따라간단 말이죠. 종말에 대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미 예수님도 여러 차례 말씀하셨고 바울도 자세하게 가르쳐 주었는데 그건 다 무시하고 자기 생각을 기준으로 내세우니까 그런 거짓 가르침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디모데 후서에서 바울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때가 이르면 사람들이 건전한 교훈을 받으려 하지 않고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들으려고 자기네 욕심에 맞추어 스승을 모아들일 것입니다. 그들은 진리를 듣지 않고 꾸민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귀를 즐겁게 하는 게 진리라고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듣고 싶은 말을 진리라고 믿으니까 그런 얘기 해주는 사람들이 인기가 있고 그런 얘기 해주는 사람들을 따라다니게 된다는 거예요. 논리도 없고 앞뒤도 맞지 않고 성경에 나오는 말도 아니고 사실에 근거하지도 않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자꾸 생겨난다는 겁니다. 삼 절과 사 절에서 바울은 이에 대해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먼저 믿음을 배신하는 일이 생기고 불법자 곧 멸망의 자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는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이나 예배의 대상이 되는 모든 것에 대항하고 그들 위로 자기를 높이는 자인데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바, 바울이 말하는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한 사람이 누구냐, 이걸 밝혀내려고 했어요. 뭐 바울 시대에도 그랬지만 그 후로도 야, 우리 시대에 이런 사람이 누굴까? 이걸 밝히려는 일에 많이 연구를 하고 그랬어요. 하지만 바울이 하는 말은 그 사람이 누구냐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그런 말이나 그런 말하는 사람들에게 미혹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누가 그런 말을 하느냐를 따지기 전에 내가 그런 얘기에 미혹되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사람의 말에 미혹되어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믿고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은지를 늘 살피고 돌아봐야 된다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왜 그러냐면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혼자 그러지 않아요. 누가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다고 뭐 누가 듣긴 하겠어요? 사람이 그를 하나님의 자리에 앉히니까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말을 듣고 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는단 말이죠. 가끔 이제 그런 얘기 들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어느 서점에 갔는데 옆에서 두 사람이 얘기하는 이야기를 제가 옆에서 우연히 듣게 되는 뭐 그런 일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가끔 이런 얘기를 들어요. 대한민국에는 목사들 다 틀렸고 다 성경도 잘 모른다. 내가 따르는 그 목사님만이 진리를 알고 그 목사님만이 성경을 올바르게 해석, 해석할 줄 안다. 뭐 이런 얘기를 가끔 이제 옆에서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런 일이 사람을 하나님의 자리에 앉게 하는 일입니다. 자기 귀를 만족시키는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심각하게 잘못된 생각, 잘못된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그런 잘못된 기준으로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그런 믿음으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멋대로 말하면서 종말을 심각하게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다고 바울이 말합니다. 거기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성경은 종말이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지금 우리에게 진행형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오고 계시고 우리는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종말의 때가 언제냐가 아니고 종말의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종말의 시간은 점이 아니라 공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종말의 시대에 거짓 종말론에 속지 말고 종말의 시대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서 그리고 바울의 다른 여러 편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십삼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시려고 처음부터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다라고 합니다. 종말의 시대에 우리는 첫째, 거룩하고 둘째, 진리를 믿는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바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혼탁하고 어지러운 시대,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거룩하게 될 수는 없어요. 착한 일하고 뭐 경건 생활하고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서 자기를 단련하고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유익한 건 사실이지만 그걸로 우리가 거룩하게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성전이라는 말은 우리 안에 성령께서 거하신다는 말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거예요. 스스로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고 한다는, 하는 게 오히려 자기를 거룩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어요. 스스로 거룩하다고 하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위선자이고 예수님이 나무라신 바리새파 사람입니다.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 되고 우리가 하는 일은 거룩한 일이 됩니다. 종말의 시대에 우리는 또한 진리를 믿고 진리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진리를 따라 사는 방법은 십오 절 말씀처럼 든든히 서서 우리의 말이나 편지로 배운 전통을 굳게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나 편지로 배운 전통은 성경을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하나님을 믿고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종말의 시대에 헛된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고 바른 모습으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 수 있게 됩니다. 든든히 서라는 말은 이리저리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기웃거리고 저기 기웃거리고 여기 휩쓸렸다가 저기 휩쓸렸다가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요즘은 광장에서 외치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너도 나도 자기가 진리라고 내 말을 들으라고 떠들어댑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교회입니다. 교회라는 반석 위에 든든히 서야 합니다. 이 말은 교회에서 담임 목사가 하는 설교만이 진리라는 말이 아니에요. 누구라도 성경 해석에 오류가 있을 수 있고 말실수를 할 수 있어요. 내 설교만 들어야 된다, 내 설교만 진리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교회의 두 발을 굳건히 딛고 서야, 교회가 우리 믿음과 우리 삶의 반석이 되어야 우리가 든든히 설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교회가 근본이 되어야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고 헛된 소리에 미혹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이에요. 교회의 두 발을 굳건히 딛고 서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파도에 요동치는 나룻배와 같게 됩니다. 우리가 종말의 시대를 거룩하고 진리 안에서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얻어야 하는 영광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자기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 자기 영광을 위해 일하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얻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얻어야 하는 영광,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영광은 세상의 영광이나 세상의 자랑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을 때 부수적으로 따라올 수는 있는 것이지만 그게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영광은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가 예수님을 대신하려는 것이에요. 종말의 시대에 우리는 성령으로 인해 거룩하게 되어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셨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예수님에게 영광 돌리지 않았어요. 예수님도 자기가 영광을 받으려고 하시지 않았어요. 사도들이 그런 일을 했을 때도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사도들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았어요. 사도들도 자기가 그 영광 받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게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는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가 얻는 것입니다. 종말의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게 종말의 시대를 올바르게 사는 길입니다.
유럽에서 청교도들이 이제 미국으로 건너간 그 초창기에 하루는 큰 일식이 일어났던 적이 있다고 해요. 대낮인데 갑자기 해가 깜깜해지고 사방이 어두워지는 그런 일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해가 가려지고 날이 어두워지니까 일식이 뭔지 잘 모르던 사람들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야, 세상이 끝나는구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때 통찰력 있는 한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의무를 다하는 모습으로 발견되도록 합시다. 세상이 끝날 때 우리가 이렇게 당황하고 허둥대지 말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하는 모습으로 주님께 발견되게 합시다. 지금 당장 예수님이 오신다고 해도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 우리의 믿음대로 사는 일을 하고 있어야 해야, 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인이 없는 동안에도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서 주인이 돌아왔을 때 그 모습을 보였던 종처럼, 또 마지막 때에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어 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었다는 말을 들은 사람들처럼 우리에게 맡겨진 일, 그리스도인이 해야 하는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이 오셨을 때 우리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모습으로 주님께 발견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잘했다, 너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로구나 하는 칭찬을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리고 우리가 믿고 순종하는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로 영원한 위로와 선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마음을 격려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세게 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헛된 가르침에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신다는 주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기다리게 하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를 보시고 잘했다고 칭찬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의 우리가 맡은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를 자랑스러워 하시도록 주님 뜻 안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인도하심이 주님만 믿고 의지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